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군입니다. 자, 오늘은 로스트아크에서 카드패키지가 나왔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 너무 고민을 많이 했어요. 두 개면은 했는데 세 개라서. 하지만 페온 210개는 못 참지! 자, 보시면은 이번에 페온도 70개 3개. 허, 씨발 존나 맛있겠네. 자, 아니, 여기 신기한 게 영웅 전설을 오히려 12개를 안 주고 전설 희귀를 이렇게 준다니까? 아, 이 야무진 목록을 보십시오. 그래서 했습니다. 하씨. 아, 또 추석이라고 야물딱지게 선물해주시네. 자, 크리스탈도 많이 줘요. 바로. 그래서 오늘은 뭐냐? 카드깡입니다. 예, 간단하게 카드깡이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세 개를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순한 카드깡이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만, 어제 오래를 돌아가지고 이 정도로 제가 현재 뭐다? 세구빛에 간절하다. 현재 제가 남은 걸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일단은 이거부터 다 까보고, 와, 씨, 페온 존나 맛있다. 도화가 맞춰야겠다. 일단 서순을 좀 맞춰보자면 이렇게가 와, 60개? 야, 말이 안 돼. 전용 60개 존나 많은데? 일단은 제 현재 세구비 상태가 카단 제외입니다. 카단은 어차피 포함 안 시킬 거고, 일단은 니나브 3장 남았고 바운 1장 남았고요. 샨디 3장 남았습니다. 선택팩이 현재 6장 정도 있어서 총 10장 정도, 이제 세구빛이 10장 남았습니다. 예, 10장 남은 상태고, 카단이 나오면 큰일 나요. 실리안이 제일 없어요. 그래서 지금 10장, 여기서 이제 샨디, 바운트르, 실리안, 니나브 중에 10장만 나오면 되긴 하거든요. 일단 전체 카드팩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한방 한방이 중요한 스타일 바로 간다. 어우, 씨벌. 두 번째, 하! 세 번째, 하! 오! 나이스! 아, 나왔고. 하! 아, 역시 여긴 좀 빡세, 빡세. 하! 아, 마지막, 하! 아, 역시. 자, 다음 여기에 진도비 여기지만 여기서부터 맛보겠습니다. 자, 36장. 자, 하! 이게 정답이긴, 정상이긴 해요. 두 번째, 하! 세 번째, 하! 제발!
마지막. 하! 가! 씨발 존나 불안하냐? <laughs> 여기서 영장이라고? 자, 진짜 진또배기 갑니다. 하, 제발. 간다! 짜잔! 한 장 이득. 하! 두 번째. 오! 평균, 평균, 평균. 세 번째. 하! 씨발, 딱 평균은. 다음! 한 장 손에. 네 장! 나이스! 우후! 나이스! 자, 다음 마지막입니다. 하! 아, 씨발, 딱 평균. 아니, 씨발. 아니, 깠는데. 아니, 씨발 새끼가. 어이가 아니. 아니, 씨발. 나는 왜 항상 마지막이, 아니. 일단은 그러면은 두 장을 먼저 까보고 하겠습니다. 두 장 한 장씩 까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10장 바꿀 거예요. 하! 씨발년이 진짜 작작해야지 개. 하, 불각이네. 하! 개씨 호러 새끼가 씨. 자, 다음 마지막 10장 한 번에 갑니다. 하! 가자! 니나브 한 장. 아, 씨발 광일구 아브렐 씨. 오! 아니 씨발 이제 실리안이 한 장이 안 뜨냐? 일단 바운 풀각이고 니나브 3장 남았고 2장 남았고 샨디 2장 남았. 아니 씨발 니나브 3 아니 쿠쿠세이튼 3 아니 나 이미 나 암구비 18각인데 18새끼가 일단은 한 장, 두 장, 세 장, 7장 남았. 아니 광일쿠가 씨발년이 진짜 적당히 해요. 아니 얘는 좋은데 아니 개씨 아니 이게 아니 야 씨발 야 욕밖에 안 나오는 거는 야 발탄은 좀 아싸 아니 세우라젤 아싸 바운 풀각 십새끼들이 아니 야, 이게 맞나? 이미 근데 얘네는 18, 18각, 아니, 씨발, 18각을 쳐 찍으니까 나오는 건 좀, 아니, 야, 야, 내 어이가 어디 갔냐? Where is my 어이? 야, 말이 안 나온다, 야. 일단, 바운 풀각 우마이! 자, 마지막으로 개수 한 번만 다시 따져볼게요. 실리안 0장 나왔습니다. 얘 9장, 2장, 11장에, 잠시만요. 9장, 11장, 13장. 그래서 7장 남은 거 맞습니다. 예. 그래. 아니. <laughs> 아니, 씨발, 진짜 이게 맞나? 얘는 이미 18각이라고! 아니, 333, 얘 야무지게 채웠네? 아니, 카메인 3각이라 상관이 없었는데, 이 새끼들은, 씨. 아니, 나 6종 존나 꾸준히 도는데도 안 나오는데. 얘네가, 씨발, 풀각이어도 얘 때문에 안 되거든요? 와, 실리안 독종이다, 씨발로, <laughs> 진짜. 와, 아무튼 오늘 카드깡은, 예. 잠시만. 아니, 기회가 한 번 있었어. 하, 씨발, 잠시만요. 아, 맞다. 일단 나 까먹기 전에 연장부터 합시다. 이거 3일 남았었거든? 아, 이제 넉넉하다, 이제. 아, 편안. 아씨. 일약한 가기는 좆될 뻔했네. 아니, 이게 맞아? <laughs> 아니, 씨발. 오, 뭐야? 송편 모자. 아, 이거 또 주네? 작년에 주지 않았나? 일단 이게 마라카 입세는 매주 바꿔주전. 아니, 근데
우리는 날개가 자라지 않는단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카드깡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씨발, 조졌네요. 이만 녹화 끝!